음, 나뭇잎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나뭇잎 도감이 되겠고 나무와 문화연구소 네이버 카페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산딸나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교재는 이제 백육십이 페이지가 되겠고, 이 산딸나무에 이제 그 여기 나뭇잎에 대한 정보 외에 다른 정보는 여기 큐알코드를 이제 찍어 보시면 이제 나무와 문화연구소에 에, 다른 산딸나무에 대한 그 정보들이 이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전체적인 그 네 단계 분류법은 이제 에, 둥근 잎이고, 그 다음에 마주나기, 이 잎이 마주났죠요. 마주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전년이고, 어, 낙엽수고 이렇습니다. 이, 이건 말채나무도 그렇고, 근데 하여튼 요, 어, 나무의 특징은 요 사 단계로 이제 분류를 해볼 수 있고, 어, 여기 이제 앞면이고 뒷면이고 그렇습니다. 뒷면에 이제 여기 보면, 어, 여기 겨드랑이, 여기 잎맥의 겨드랑이에 갈색 털이 이제 뭉쳐서 납니다. 뭐, 요, 요런 거는 이제, 어, 주로 이제 청청나무과에 이제 속하는 나무들의 특징이고 한데, 뭐 산수유라든지 이런 거 보면 이렇게 갈색 털이 뭉쳐 나는 거고, 그다음에 잎 끝이 이제, 에, 뾰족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에, 가을에 이제 붉게 단풍이 들고, 음, 산딸카는 이름은 여기 열매에서 이제 유래가 됐습니다. 열매가 이래 보면 이제 우리가 산에서 나는 딸기 있다, 딸기하고 산에서 나는 나무에 이제 딸기, 딸기처럼 생겼다 해서 이제 산딸나무인데, 열-, 열매가 지름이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작고, 어, 잎 꽃은 이렇게 이제 그 완전 십자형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